네, 아래 채팅창에 보시면은 네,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보상과배상TV인가요?
네, 지금 실시간으로 방송 중이기 때문에 이 내용이 그대로 방송에 나갑니다.
네네. 아, 네네네.
네, 그래서 물어보실 때요 조금 천천히 네, 말씀 부탁드리고 그 수화기 이제 수화기 입 조금만 떼시고 네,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아, 네네.
네네, 말씀하세요.
제가 사거리에서 정지선을 조금 넘어서 정차에 있었거든요.
네,
제가 오토바이 운전자고요.
네네,
근데 그 택시가 좌회전을 하는데 좌회전 그 점선 그려져 있는 점선을 넘어서 저를 치여가지고 네, 십자인대 파열이 되고 재건술을 했고요.
네, 네네, 네, 네, 네.
그런데 과실이
네, 보험사에서 지금 우리 대물, 우리도 보험 들어가 있죠.
네네. 네네.
우리 보험사하고 상대방 택시 보험사하고 대물에서의 과실을 결정지었을 거 아닙니까?
네네.
그 과실은 몇 프로라고 하던가요?
처음에는 8대 2로 했었는데
우리가 20%.
네네.
네,
나중에는 이제 제가 조금 더 어필을 해서 8.5 대 1.5로 진행이 됐는데요.
네. 과실 15% 정도요.
네네.
네. 아니, 정지선에서 얼만큼 나가 있었어요?
어, 조금 더 한, 그 정지선이 뒷바퀴 정도에 있을 정도이긴 했어요.
몇 미터 정도 됐습니까? 정지선에 뒷바퀴 정도 있을 거고, 그러면은 우리 앞바퀴에 그 좌회전하는 이제 보조선 넘지 않았는데 그 근처는 가 있었다라는 건가요?
네네. 네. 그 선에 넘진 않았어요. 혹시 이 번호로 사진을 한 장 보내드려도 될까요?
네. 사진, 네, 지금 바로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확인, 네, 바로 할 수 있습니다.
잠시만요. 네, 지금 보냈습니다.
잠시만 제가 확인하겠습니다.
택시는 그 점선을 이 정도 넘어왔거든요.
아, 완전히 넘어왔네요. 우린 정차 중이었고요.
네네.
이게 근데 정차선이 횡단보도를 지났네요, 일단.
네네. 네네네.
네, 횡단보도를 지난 상태고 택시는 이만큼 넘어온 상태고요.
네.
여러분들 이거 보이시나요? 여기 택시 사진. 네, 이게 지금 보내주신 사진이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 예를 들어서 이 신호등 횡단보도를 넘어와서 원래 정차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네.
네, 횡단보도 전에 정지선에 정차를 했어야 되잖아요.
네네.
근데 넘어와서 정차를 했다. 예를 들어서 이게 그 전에 정지선에서 튀어나온 상태였다라고 한다면은 정지해 있었기 때문에 무과실이죠. 근데 사실 우리도 규정을 위반한 거는 맞습니다.
네네. 네네.
맞는데 지금 우리 보험사에서 과실을 처음에는 2대 8로 했다가 지금 15대 85로 이렇게 조절을 해놓은 상태잖아요.
네. 네. 확정이 됐어요.
확정 분심위 갔어요.
아니, 안 가고 그냥 85대 15로.
네, 확정됐고요. 자, 아무리 대물에서 과실이 85대 15로 확정이 됐다 하더라도 지금 대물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네네. 네. 네네. 네네.
결국은 십자인대 파열이 됐기 때문에 신체 나중에 대인 배상 받을 때 그 과실이 되게 중요하게 되는 거고, 사실 그렇거든요.
네네.
지금 나이가
31살입니다.
네, 30대 초반이면 소득은 어떻게 되세요?
네. 이게 제가 배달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소득이 조금 불안정하긴 한데, 아, 근데 소득 증빙은 되긴 해요.
네, 입증이 약간 불분명하고요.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3.3%는 다 떼고 있어서.
왜 그러냐면은 지금 배달 직종 같은 경우에 30대 초반인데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400을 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우리는 소득 산정, 십자인대 파열은 영구장애예요.
네네. 네네. 네네.
근데 소득 산정을 할 때 65세까지 이 배달 일을 하면서 400을 벌 거다, 500을 벌 거다라는 것 자체가 법원에서 판결을 내리기가 더 힘듭니다.
네네네.
예를 들어서 내가 회사를 다니고 있다. 그거는 정년 규정에 정해져 있어요.
네.
60세까지라고. 회사를 다니고 있다.
네네.
아니면은 예를 들어서 공사 직종인데 뭐 목수라든지 아니면 타일공이라든지 배달공이라든지 이런 전문직이다 라고 한다면 일정 소득이 계속 발생될 거로 예상되지만 이거 같은 경우는 아무리 배달해서 소득이 들쑥날쑥하지만 그 소득을 전부 다 인정받을 수는 없어요.
네네.
그래서 물론 그 소득 자료를 받아봐야 되겠지만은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일용 근로자 임금으로 계산하는 게
네네. 아, 네네.
맞을 것 같고요. 일용 근로자 임금으로 30대 초반을 계산했을 때는 1억이 넘어가는 손해액이 나옵니다.
네네.
십자인대 파열요.
네네.
그러면은 과실 10%가 1,000만 원 차이가 나요.
아, 네네.
네. 그래서 이 10%를 줄이냐 안 줄이냐에 따라서 1,000만 원이 왔다 갔다 한다는 거죠.
네네.
네.
근데 제가 지금 아기가 둘이 있고 네 가족이서 살고 있는데 저 혼자 벌고 있어서 지금 어쨌든 한 3개월 정도는 쉬어야 될 것 같아서 일단 소송까지 가긴 좀 힘들 것 같고 그냥 합의로 하게 되면 어느 정도 선에서 합의하는 게 한 6개월 뒤에 장애 판정을 받고 나서
네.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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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자, 상대방 가해자 차량 보험사가 일반 보험사인가요?
합의를 하게 되면 네네.
택시 공제인가요?
택시 공제조합입니다.
택시 공제조합에서는 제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네.
택시 공제하고 일반 보험사하고 금액이 꽤, 꽤 많이 차이 나요.
아, 네네.
네. 아마 택시 공제에서는 이거 십자인대 파열로 장애다라고 한다면은 제가 판단했을 때 이때까지 경험상 보면은 제시하는 금액은 아마 10% 10년 정도 그렇게 제시할 겁니다.
아, 네네.
10% 10% 10년을 계산하면요.
일일금 근로, 네네.
금액적으로 뽑아보면 대략 300만 원 10%.
네네.
그럼 30만 원이죠. 한 달 손실 금액이.
네네.
네. 거기에 12년 하더라도 3,600만 원밖에 안 돼요.
아, 네네.
네. 근데 그거를 중간 이자 공제하면은 아마 장애 부분으로 계산되는 금액이 한 3천만 원 정도. 그리고 위자료에서 택시 공제에서 제시하는 금액은 대략 한 3천에서 4천 사이가 아닐까.
네네. 아,
네, 이렇게 제시할 거고요.
네네.
제가 실질적 손해액을 뽑았을 때는 1억은 넘어요.
소송을 가게 되면요?
소송을 가게 되면 1억을 넘는다는 거죠. 택시 공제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6개월 있다가 이 동료장애에 대해서 장애 진단을 끊고 청구를 한더라도 그걸 다 인정하냐?
아, 네네.
제가 이때까지 합의를 봐온 경험상은 인정을 안 합니다.
아, 네네.
네, 그래서 제가 지금 만약에 돈이 급한 상황이고 우리 애들도 있기 때문에 길게 가서 소송을 갈 여력이 안 되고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차라리 장애 진단서를 끊고 가지급 청구를 하고요.
네네. 네네.
그러면 가지급을 나중에 택시 공제하고 동시감정을 하든, 그러니까 택시 동시감정이라는 게 뭐냐면 택시 공제하고 제3의 대학병원을 한 개 지정해서 같이 가자. 같이 가서 검사해서 장애가 얼마 나올지를 예상해보자.
네네.
자, 그래서 택시 공제하고 협의하에 예상을 합니다. 그래도 만약에 장애 나왔다면 택시 공제들은 그 장애 나온 거에 2분의 1까지는 가지급을 해줄 거예요. 제가 생각했을 때 그 가지급을 받을 수 있는 금액이 2, 3천 원 돼요.
아, 네네네.
네. 그러면은 결국은 택시 공제가 나중에 최종적으로 합의금 제시하는 그 3천에서 4천 사이를 받고 합의를 할래? 아니면 한 2천 가지급 받고 나머지 손해액 7, 8천에 대해서는 소송을 진행해서 받을래? 그거는 지금 전화 주신 분 판단해야 될 문제입니다.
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일반적인 회사하고 택시 공제하고는 좀 다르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 사건 같은 경우에 좋다.
아, 네네. 네네.
과실은 나중에 생각한다 치더라도요. 장애 부분 십자인대파열 수술하셨죠?
네네.
네. 장애 부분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대형 보험사 기준으로 했을 때는 저는 최근에 합의한 사건은 전부 다 14.5% 영구장애로 다 받아가지고 합의를 했어요.
아, 네네.
네, 근데 택시 공제는 그렇게 하기가 힘들 거다. 아무리 우리가 관련 근거를 낸다 하더라도.
아, 네네.
물론 택시 공제 담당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case by case입니다. 근데 전체적인 보상 분위기를 봤을 때는 일반적인 보험사보다는 택시 공제가 훨씬 더 어렵다.
아, 네네.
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 지금 전화 주신 분은 전문가를 선임을 하세요.
네.
혼자서 해결 안 됩니다.
아, 아, 네네.
<laughs> 혼자서 해결 안 되고, 왜 전문가를 선임해야 되냐면은 결국은 동료 측정을 해서 그 객관적인 기준을 가지고 싸워야 되거든요.
네.
아, 네. 보상과배상TV 전화 드렸었는데, 수술하고 나서 조금 더 지나고 나서 문의를 달라고 하셔서,
네. <laughs> 그래요?
아, 네.
아, 수술 전에 전화를 주셨었어요?
수술하고 바로 전화를 드렸어요.
지금 사고일로부터 어느 정도 지났죠?
다음날. 15일에 사고 났고요.
네.
수술한 지 딱 일주일 됐어요. 지난주 월요일에 수술해가지고.
아, 그러면은 그게 조금 지나고 전화달라는 말이 나중에 합의할 때 돼서 전화달라는 게 아니라, 예, 이제 수술했기 때문에 일단 치료는 지금 하고 있고요.
네. 아, 네네네. 근데 입원해서 지금 치료하고 있습니다.
네, 치료하고 계시고, 그래도 한 두 달은 지나야지 뭘 합의를 하든 이제 준비를 할 수가 있거든요.
네네. 아, 네네네.
네, 그리고 두 달은 지나야지 다리에 동요가 어느 정도 나와요. 네, 그래서 한 두 달 정도 지나고 나서 네, 전화를 달라고 했던 겁니다만.
아, 네네. 네, 수술 후 2달 정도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네네.
아, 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다시 연락을 주시면은 그때 자료들을 받아보고 네, 더 자세한 손해액 한번 계산해 드리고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네. 이 두 번째 분 같은 경우에는 택시 공제. 그러니까 이게 가해자가 어느 보험사냐 거기에 따라서도 참 이 보상 금액이 결정된다는 게.